라고 그 이름이 바뀌었죠. 그래서 그 구글이 가지고 있는 검색 네트워크라던가 디스플레이 네트워크에 광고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구글 애즈에 접속을 하시면 뭐 유튜브를 비롯해서 구글이 가지고 있는 다양한 네트워크에 광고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접속을 하시는 방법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볼까요? 하고 싶어 그러면 네, 이걸 선택하시면 두 개가 같이 되는 거예요. 디스플레이라 하면 GDN이죠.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저희는 검색 네트워크만. 밑에 이제 키워드가 나오죠. 자, 아마 여러분들이 입력하시면 이게 다 다르게 나올 거예요. 근데 얘는 왜 그러냐면 제가 아까 앞전에 제가 편하게 그냥 애드워즈라고 말씀드릴게요. 애드워즈, ads 계정을 만들 때 그 광고할 사이트 주소를 넣었잖아요. uonbiz.com이라고. 그거를 얘가 구글이 분석을 해서 네 사이트엔 이런 키워드가 적합할 것 같아 라고 먼저 제안을 하는 거예요. 구글 봇이 제가 입력한 계정 만들 때 추가한 사이트를 쭉 둘러보니 너는 이런 키워드 어때? 라고 하는 거를 추천해 주는 겁니다.